아, 어, 원딜 어떡하냐. 원딜 큰일 났다 씨.
아,
따지고 보면 원딜 빼고 우리 잡을 애 없, 없다는 거잖아.
그치.
그게 강점이지. 어?
어?
뛰어! 넌 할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내가 도와줄게. 튀어!
라스리안 온디.
뛰어!
오케이. 먹어!
라스리안 온디. 게으름 따위 내 세상은 없습니다.
이게
와, 저 개사기.
왜 이김 이거? 어?
아, 잠시만.
아, 너 죽었니?
전멸.
어, 저기 있으면 근데 넘어오는 길이 걸릴 텐데.
아, 근데 잠시만. 아, 실수했다.
근데 이거 이렇게 되면 내가 이길 텐데.
<laughs> 나이스.
<laughs> 내가 이길 텐데. 나 패시브 있는데.
어? 우르프 챔피언?
어? 나 저격이 스킬을 마치 영구적으로 이에 주물려 왔습니다. 극악모드다 나 이거. 첫 라운드 극악모드? 미쳤다. 이거 지금 극악모드로 진짜 조물려 개쌀 수 있겠는데 나 이거?
아, 이거 약간 좀 애매한데.
전통과
그냥 한번 가봐. 저 닉네임 보완하고 싶은가 보지.
가렌 쟤 가렌 어 근데 쟤 가렌 잘 안 하는 친구인가 본데? 뺏기잖아. 도망가.
가엔나 키리비.
<laughs> 이러고 도망가면 니가 뭘 할 수 있는데 가렌아.
우리의 의지는 확고합니다.
어?
아이, 괜찮아.
벽에 코 박고 코뼈 다 갈린 소리 났는데?
들켰다.
방금 뽀도독 소리 났는데 이거 잘못 들은 거 아니지?
제대로 들었어.
<laughs> 이거 갈까?
가엔나 키리비.
나 간다.
네.
평화가 함께하시길. 하나 둘.
내가 두 개 다 먹었고. 잠시만, 이게 뭐야.
뭔 소리야 이거 근데.
라스리안 온디.
아, 나 이거 나 이거 미쳤는데 나 이거?
쟤, 쟤 딜 넣는 거야, 친지들 지금.
아, 그러네. 아, 저 개사기잖아. 어? 아니 신지드 저 레이저 제모 뭐야 저거.
가엔나 키리비. 평화가 함께하시길.
어? 어?
사 엘사 키리비. 내가 곧 아이오니아의 목소리입니다.
야, 위에 거 먹어야 될 듯?
라스리안 온디.
라스리안 온디. 무슨 일이 있어? 평화가 최우선. 사 엘사 티리비.
어우, 씨.
근데 이거 씨. 어, 나 패시브 있는데 이거 근데. 어, 얘 이기나? 이겼나? 이겼다! <laughs> 이게 패시브지.
뭐지?
이게 자크지.
레전드.
회복에 회복을 하는 거지.
아, 이 새끼 강심 때려, 나.
가엔나
그러니까 너무 아파.
가엔나 키리. 우리가 감내한 고통은
아, 잠깐만.
사 엘사 티리비. 라스리안 온디.
오케이, 사일러스 찐따 됐고. 잠깐만. 오케이, 젤리 주워 먹고. 오케이.
라스리안 온디.
나이스.
악당을 처치하기 위해 자신이 악당이 되겠습니다.
젤리 주워, 젤리. 오케이, 젤리 주고 먹고. 아, 내가 궁, 아, 잠깐만. 이거 먹어야 돼.
먹어.
먹었어. 한 개 먹긴 했는데. 아, 큰일 났다 이거.
하나는 내가 먹어.
가엔나 키리비.
쌀버터 일단 다시.
어어.
모두를 다스릴 수
오케이, 이러면 잡았다.
나이스.
<laughs>
와,
아, 이 맛에 하는 것 같아.
인정.
존나 웃기네. 상대 에이피 있냐? 에이피 있지. 오케이, 에이피 있으면 무조건 가야 돼 이거.
변화된 마음과 정신 흔들리지
어쩔 건데, 니가. 아, 근데 얘 그거잖아.
집중하세요.
아, 근데 안 뚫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응, 안 뚫릴 것 같은데 진짜. 이거 뭘 할 수 있는데 자크야.
너 궁 썼냐?
어, 떴어. 나 이거 먹고 회복할게.
그럼 이거 먹어.
어. 와, 이거 아니 이거 이거를 어허 이거
어, 너무 빨리 썼는데, 얘네.
천기 누설.
나이스.
아, 나 주문력 삼백육십일이야.
<laughs> 레전드.
<laughs> 지금 이거
오, 나 황금, 황금 뒤집개 나왔다.
오, 나이스. 그게 잠깐만, 그게 지금 방마저 다 주고 만화 주고 스킬 가서 주고 이속 주고 흡혈 주고 재생 주고 공격, 공속 주고 주문력 주고 공격력 주고.
스킬 가서 주고 다 죽어?
초반에 리스크 지고 하는 건데 좋아요 진짜.
야, 얘 뭐, 뭐 묶여있는데? 잠시만. 기생관계다, 기생관계.
야, 저 그 이름? 야야야, 궁수 안돼. 나 궁, 궁이야. 어, 이겼, 이겼다 이러면. <laughs>
야, 소- 와, 레전드. 야, 솔직히 나 손 꼬였단 말이야.
야.
손 꼬여가지고 잘못 눌렀어.
어, 나 죽을 뻔했어 그것 때문에.
그러니까.
알고 덤비시죠.
내가 너한테 주는 건데 이건데. 이게 너가 힐이 받는 거야.
아, 그래?
어, 너가 힐을 받는 거야.
잠시만.
아 근데 진짜 존나 사기네 이거.
아, 하필 또 파이크야. 어? 이러면은?
아니 못 이겨. 어 나이스 살아났다. 너 빼 빼 도망가.
우린
나 부활이야 나 부활이야.
아이, 살고,
나이스 나 부활했어. 오 나이스.
살아서, 나이스.
레전드 <laughs> 레전드.
흔들리지 말아요.
죽어라. 평타, 평타.
레전드. 와.
야, 씨.
야 뒤집고 뒤집고 뒤집고.
이게 황금 뒤집기인가?
아이씨 시작했네.
아, 이 새끼 노템이야. 아, 진짜 뭐 하는데.
아니 화장실 갔다 왔다고 미친놈아.
키리비.
아 근데 바루스 있네. 아 바루스는 괜찮은데 아.
아야, 루시안 바로스 둘 다 괜찮아.
둘 다 괜찮나?
모두를 다스릴 수 있지.
어. 쟤네들 막 치속 이런 거 없자, 없으니.
그러니까 딜이 세진 않으니까 그래.
어. 가끔씩 바, 어, 바로스는 약간 좀 조심하긴 해야지.
바루스는 좀 위험할 수 있어. 바루스는 딜이 좀 셈. 에이피 가면 저 딜 존나 세가지고 저거.
어, 아싸, 개꿀? 야, 이쪽이야.
어 그러게?
하나 된 마음.
이제 들어가자.
응 들어가자.
사 엘사 티리비.
아, 잠시만, 나 벌써부터 꼬였는데. 하지만, 어, 진짜 꼬였는데? 어, 진짜 꼬였는데? 어,
이거 이렇게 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한 잡고 두 마리 잡고.
나이스.
그렇지. 이게 젤리지. 그러니까 이거 젤리 끄기만 하면 이거 못 잡아. 초반에 내지간하면.
아, 마트료시카?
어 마트료시카 너 좋은데? 어차피 넌 피해주는 게 아니잖아. 피해가 줄어들긴 하는데 피해주는 게 아니잖아 넌 어차피.
그치.
넌 부활만 하면 되잖아.
근데, 아, 조금 아까운데?
근데 뭐 뭐 뭐 있어? 또 쓸만한 게?
리롤 돌리라 그랬지.
아.
약, 왜냐면 이거보다 훨씬 더 좋은 게 많으니까.
나 마법 가속. 나는 스킬 계속 가속 증가 점점 점점.
아, 개사기다, 저거. 야, 그러면 너 이번엔 약속 가도 될 것 같은데?
뭔 약속?
새- 그 무언의 약속.
왜?
그, 그 스킬 가속 주잖아, 나한테.
아.
이제 잡자, 지금. 무빙? 이거 캐리부터 무조건 잡아야 돼.
어. 아 근데 그래도 되긴 하는데. 아 그래 그럴까 그러면? 그래? 이번에 내가 그럼 무한의 약속 내가 갈게 그러면. 오케이 너 개같이 부활 한번 해주고.
보호막 한번 걸어주고, 더블 한번 걸어주고.
어 딜 레전드네 저거.
어, 스킬 가속 점점점 올라간다 이거. 이렇게 젤리 다 죽네 내거. 알바노. 아, 나 지금 스킬 가속 개지리는데?
응, 나 한 번 더 부활이야.
아니 스킬 가속 나 지금 이백칠십이임 우르프임. 아니, 어 주면 너랑 나랑 둘 다 괴물 되겠다.
그니까 이거 네가 나한테 주는 거. 그니까
괜찮다 괜찮다. 시간 끌면 끌수록 우리 점점 점점 지금 괴물이 돼가고 있어.
들어가자.
내가 맞았어. 좋아. 내가 맞았는데 오히려 좋은데? 아,
응, 너희들이 자크 녹일 수 있을 거라 생각해? 어, 바로 나한테 트는 거 봐.
아, 나 죽었어 근데.
나는 최대한 뻑이다가
어, 나 부활하겠다 이러면.
오케이. 그래, 못했어 얘.
피했. 아, 맞았어. 아, 어, 얘 죽었다. 야, 이거 나 살리면 돼. 너 버틸 수 있나?
해볼게.
아, 근데 아, 힘들긴 한데. 오, 나이스. 살렸다 살렸다.
내가 다 먹었어.
나이스, 좋았다. <laughs> 나 이거 스킬 가속 존나 빨리 올라가가지고 이제.
와리가리 이런 거 <laughs> 이런 거 하면
야, 나 스킬 가속 보이냐? <laughs> 지금 오백이다.
레전드. 아, 이게 와리가리지.
아, 이거다. 이거 찾았다. 됐다 됐다. 아, 너 잘 피했다. 이거 이거 이게 아니 이게 너 좋다니까 이거 나한테 진짜 이거. 간, 갈까?
어.
좀 꺼주고. 안 된다.
어, 나 너무 터, 빠르게 터지는데? 나 죽었어.
어, 아, 죽겠다 이거. 너 몸이 너무 못 버티는데 너는 지금? 내가 무한의 약속 가고 너는 흐물지 가라 그러면. 너는 삼십이 얻는다 그거.
오케이, 오케이.
스킬 가서. 근데 이거 점점 올라갈 거야 점점.
<laughs> 잠시만.
아니 이거 좋은데? 나 이거 뻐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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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뻐겨 빼 빼 빼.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나 이거 어차피 그인이라서 힐, 힐 해준다 자동으로. 나 점점 찬다 나 이거. 야, 스킬, 스킬 가속 지금 너한테 지금 오십 준다 나. <laughs> 씨.
<laughs>
에헤헤.
야, 근데 진짜 너무 아픈데?
어, 그러니까 이거 줄어들고 가자. 나 이거 육 초거든? 이거?
오케이.
아 이거 그만 써야겠는데?
지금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가자.
형?
아 됐어 됐어. <gasps> 오 나이스. 와 이거거든.
나이스. 이거거든.
평화가 함께하시길.
아니,
나한테 스킬 가서
아니, 이거 못 봐줘?
내가 오백이라서 너한테 다 준다고 그거 킬로. 아 니가 뭘 할 수 있는데 그래서.
아, 야, 스킬 가속이 중요하네.
<laughs>
확실히.
아 우리 우리 스킬 가속 중에 우리는.
잠깐.
아 나 아 이거 나, 나 이거 사일러스가 제일 싫어. 이거 랜덤성이어서 너무. 어 뭐야 나 다 그라가스네.
<laughs>
<laughs>
아, 야, 야, 네 명이 다 그라가스였어.
아, 나 이거 써야 돼. 맞아 스킬. 야 이거 야. <laughs>
이거 근데 켈부터 봐야 되잖아.
음 맞아.
야, 근데 벌써, 벌- 어, 잠시만.
나 써줄게 스킬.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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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오케이. 어 뭐야.
어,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다. 이거 이거네.
이거다.
아니 스킬 가속 개빨라가지고 너한테 힐 들어가는 거 존나 웃기네.
어, 그니까, 힐, 개레전드인데?
이거 증사 가야 되겠다. 이거 이거는 증사 가야 돼. 케일도 있고 바루스도 있고 루시안도 있어.
어,
이거 심지어 이거는. 그리고 스킬 가속도 챙겨야지. 어 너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네. 그치?
야, 쿨감만 챙겨줘.
전통과 현실은 공존하는 것입니다.
오, 씨, 깜짝이야.
아 이거 스킬 아 이거 좀 적당히 짤 나 이거 좀
어, 벤시 뺐다. 미친놈들이네.
스킬 가속 지금 삼백, 삼백?
야, 이제 좀
어 슬슬 슬슬 할까?
해야 될 듯.
어 해야 될 듯. 끊어. 오케이.
루시안부터.
아 잠깐만, 루시안한테 그거 안 걸었다. 나 등살 안 걸었었네. 오케이 잡았다. 아우솔은. 오케이 아우솔 잡았고.
오케이.
아 까비. 오케이.
아, 마트로시카 때문에. <laughs> 마트로시카 때문에 이게.
야 마트로시카도 좋고 이거 진짜 우리 그냥 너무 잘 떴어 이번에 그냥.
그니까.
스킬 가속 스템 다 사 그냥. 어차피 진짜 마지막이니까 스킬 다 사 그냥.
다이애나고. 넌 카직스고.
아씨.
오케이, 걸었고.
야 이거 야 야 야 야 잠깐만. 아 까비.
오케이, 이거 걸어줄게. 오케이.
네.
레전드다 이거 스킬 가서. 어, 잠깐만. 어, 나이스.
<laughs>
너 그 막아주고.
레전드. 아이, 쿨감이 무조건 중요해.
자크바로 <laughs>
바로 그냥 아까비.
자크라니 우리 시너지 맞아서 터뜨리는 거야.